안녕하십니까? 김관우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예, 추운 겨울날 몸을 따뜻하게 하고 굳어있던 몸을 근육을 푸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가지 운동만 하더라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이 다 릴렉스되고 기혈순환이 잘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추운 겨울날 굳었던 몸을 여러분들이 가볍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전체적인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세요? 따라할 수 있으시겠죠? 이 운동을 할 땐 특히 이 하체와 상체가 똑같이 릴렉스가 되는 부분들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남녀노소 누구나 자기 몸의 밸런스를 맞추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몸이 굳어있는 부분들을 가장 빠르고 손쉽게 릴렉스 시켜서 여러분들의 몸을 가볍게 만드는데 그 효과가 굉장히 탁월한 운동입니다. 이번에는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집에서 같이 한번 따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운동 방법을 예, 부분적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는 가볍게 어깨나 팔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가볍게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허리를 굽힐 때, 굽히기 전에 발의 뒤꿈치를 자연스럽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뒤꿈치를 자연스럽게 들리면 팔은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등과 허리가 완전히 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시선을 앞에 보고 그대로 상체를 던지듯이 쭉 핍니다. 자, 이때 다리 뒤쪽에 오금과 뒤쪽 허벅지, 골반 근육이 텐션이 있어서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손을 앞으로 쭉 사십오 도 각도로 뻗게 되면 엉덩이는 뒤로 빠지고 자연스럽게 허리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이때 하체와 상체가 똑같이 스트레칭 효과가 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일어날 때는 팔을 바로 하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상체를 세우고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이제 옆에서 여러분들이 더 알기 쉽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법은 전신 스트레칭 운동법입니다. 팔을 굽혀서 들어 올리고요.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뒤꿈치를 천천히 내리면 예, 팔이 위로 올라가는 느낌, 허리부터 등이 펴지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해서 펴진 등을 앞으로 쭉 던집니다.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예, 심호흡을 세 번 정도 한 다음에 그대로 팔을 앞으로 들어올리면 자연스럽게 힙이 뒤로 빠져나가면서 예, 허리의 근육이 릴렉스 됩니다. 예, 최대한 뻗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삼 초에서 오 초간 예, 적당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바로 무릎 구부리고 상체 세우고 무릎을 피면 운동이 끝납니다.
이 운동은 한 가지로 해서 전신 스트레칭, 그 다음에 전신 그 근육과 관절의 순환이 너무 잘 돼서 몸이 부드럽게 되는 걸 느낄 수 있고, 운동 후의 효과는 몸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특히 아침에 잠을 자고 일어나서 그 다음에 저녁에 피곤한 몸을 입고 들어와서 잠을 주무시기 전에 운동을 하면 숙면을 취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동작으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엔 옆에서 연속 동작으로 할 테니까 자세히 따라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특히 어, 할 동작에서 핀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게 되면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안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뇌의 기능이 활성화되는 측면을 가지고 있고 몸의 밸런스를 꾀하고자 작은 소근육들이 움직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스트레칭 효과뿐만 아니라 작은 쓰지 않았던 근육들을 예, 강하게 만드는 역할도 합니다. 이때 눈의 시선은 전방 사십오 도, 자기 손가락 끝을 계속 쳐다봅니다. 네, 이 운동하고 나니까 몸에 땀이 나고 열이 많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정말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하는 운동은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특히 이 운동은 평소에 허리 근육이 굳어있거나 허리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 그리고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 즉 우리가 쉽게 말씀드려서 디스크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한테 그 느껴지는 거북목, 거북 등을 예방하고 해소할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이 운동법은 총 여섯 가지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이 운동법을 전체적으로 앞에서 옆에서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숙인 다음에 그대로 가볍게 무릎을 핍니다. 그 다음에 손을 앞으로 뻗으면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뒤로 빠집니다. 이때 무릎을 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히 팔을 사십오 도 각도로 쭉 뻗으면 뻗을수록 더 스트레칭 효과가 납니다. 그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를 세우고 무릎을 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옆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할 수 있도록 부분 동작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하나, 하나의 양 무릎을 가볍게 구부립니다. 이때 구부리는 각도는 허리에 유연성이 있는 사람마다 유연성이 큰 사람과 적은 사람이 다를 수 있지만 가장 편안하게 가볍게 힘을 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은 그대로 허리를 앞으로 쭉 내미는, 이때 느낌은 <clears throat> 병아리가 물을 쪼아 먹듯이 앞으로 쭉 내립니다. 셋 하면 무릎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핍니다. 그 다음에는 힙을 뒤로 빼면 뺄수록 손이 앞으로 올라갑니다. 손을 앞으로 쭉 빼고 예, 충분히 허리를 스트레칭 시킵니다.
넷 하면 다시 역순으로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를 세우고 무릎을 피면 됩니다. 따라 하실 수 있, 있겠죠? 예. 자, 옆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쭉 손을 앞으로 내던지면서 허리를 쭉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때 이 뒤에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부분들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충분히 스트레칭을 시킨 다음에 손을 바로 하고 넷, 무릎을 구부리고 다섯, 허리를 세우고 여섯, 무릎을 펴면 됩니다. 다시 동작을 연속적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트레칭. 바로 넷, 다섯, 여섯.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허리가 많이 구부러지지 않는 분들은 무릎을 작게 구부리고 허리를 구부릴 수 있는 데까지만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 펴고 그 상태에서 손을 뻗고 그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고 허리 세우고 무릎 세우고 이 운동을 반복을 하게 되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허리를 이렇게 구부렸던 사람도 세 번 내지 다섯 번 정도 하시면 이 구부리는 각도가 점점점 부드러워져서 많이 구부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측정을 하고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내 손가락이 바닥에 어느 정도 닿는지 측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운동을 한 다음에 다시 손을 대면 아마 처음보다 더 많이 내려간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허리가 부드러워졌다는 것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연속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손을 앞으로 뻗고 가볍게 계속 늘려줍니다. 손 바로 하고 넷, 다섯, 여섯. 이 동작입니다. 여러분, 이 동작을 할 때 예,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 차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허리 스트레칭은 구부려서 늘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허리를 그냥 핍니다. 이때는 허리 근육이 긴장을 많이 하고 힘이 많이 들어가서 효과가 반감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일어날 때 예, 그냥 일어나게 되면 스트레칭한 효과가 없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일어날 때 무릎을 구부리고 일어나게 되면 그대로 스트레칭한 근육이 긴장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운동으로 올겨울에는 허리가 유연하고 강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